예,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야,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전국의 다민족 사역자 또 사명자, 전도자 여러분이 이제 새로운 캠프를 시작해야 될 시간표가 왔습니다. 그 전까지의 전도는 틀린 게 아니고 이제 모든 것을 발판으로 새로운 시작을, 세계복음화의 시작을 해야 될 시간표입니다. 어, 여러분이 예, 다섯 가지 흐름을 정상적으로 예, 다섯 가지 흐름을 타고 있으면은 오인 일조 팀이 예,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십사 팀, 선교팀, 영원 작품팀 예, 만들어지는 거죠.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시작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거, 이걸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게 망대 여정 이정표입니다. 이게 될 수밖에 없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무리와 제자는 다릅니다. 무리는 문제 올 때 다 떠났고요. 제자만 남은 겁니다. 이 사람들은 오직 복음이 아니고 오직 복음만 하는 사람. 응답 받을 수밖에 없는 조건이 갖춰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 팀을 우리 이제 전국의 다민족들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요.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절대 망대, 절대 여정, 절대 이정표. 절대 망대는 <clears throat> 이십사 할 제자입니다. 절대 여정은요, 네피림을 치유하는 겁니다. 그 길을 가게 되는 겁니다. 아무도 막을 수 없죠. 그러면 기념비, 이게 절대 이정표입니다. 사람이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자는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태어나는 건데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가는 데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를 부르신 겁니다. 선택이죠. 이 말은 예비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예비되어 있습니다. 이 눈이 열려야 됩니다. 여기에 제자가 있는 거예요. 그 제자 가운데 사명자가 있어요. 그 중에 이십사 할 사람이 나온다. 그래서 아예 예수님은 함께 동거, 같이 사셨습니다. 그러면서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 동안 말씀하신 그게 전부 선교입니다. 모든 민족, 온천하, 만민, 땅끝 다 선교입니다. 여기에 키가 뭐냐? 영원 제자예요. 제자. 사십 일 동안. 그러니까 거의 요 사도 요한만 빼고요, 다 순교했습니다. 예, 절대 망대입니다. 그 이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거죠. 아무도 안 가는 사마리아, 그 사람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 바울, 무속 현장, 점술 현장, 불치병 현장, 예. 이게 전부 뭐냐? 네피림 치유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에 있는 다민족들이 치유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예. 사실은 다민족이지만 모든 인간이 같은 문제입니다. 그걸 보는 눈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만 물어보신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아느냐? 예. 복음 없으면 절대 치유가 안 됩니다. 예. 그리스도면 무조건 치유됩니다. 확신을 가지고 간 거죠. 다른 메시지가 복잡한 메시지 필요 없어요. 예수는 그리스도. 이게 예, 눈에 보이지 않는데요, 사람들에게 실제 불행을 가져다주는 마귀, 예, 귀신을 부리는 거예요. 그 영적 문제가 계속 오는 거예요. 예. 저희 교회 어, 무속인 신받아가지고 이제 법당 그 치유 다 치우고 교회 오신 분이 있어요. 그 따님이 지금 신기가 온 거예요. 예, 이런 부분은 그죠? 여러분 아니면 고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저 그 파나마나 이런 정글 오천 종족에 그야말로 뭐 하나만 거치고 사는 사람들 사냥해서 먹고 살고, 예, 썩음을 먹어도 절대 탈이 안 나는 적응이 돼가지고 이런 부족들, 거기는 싹 다 뭐냐 이게 실제로 주술, 주문, 부적, 미신, 잡신, 예, 귀신을 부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냐? 이 뱀과 전갈을 밟는 권세를 주셨고 모든 귀신을 내쫓을 권세를 주었고 마귀를 멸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복음 가지고 가면요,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칠 수 있다. 이삼칠 오천 종족의 지금 한국에 와 있는 다민족의 문제는 다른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 빌립 집사 한 사람이 이 답을 갖고 가니까 다민족 현장에 치유의 역사라는 거예요. 온 성에 기쁨이 충만한. 그리고 바울이 지나간, 바울 팀이 지나간 자리에는 뭐가 남냐 하니까요, 절대 지교회가 남은 거예요. 전도하는 지교회. 그래서 루디아, 루디아 한 사람을 통해서 빌립보 지역에 지교회가 세워져요. 야손 한 사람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에, 브리스가 부부를 통해서 고린도, 이렇게 됩니다. 가는 데마다 사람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요. 가는 데마다 흑암 무너지고 네피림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새로운 캠프는요, 삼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뭐냐? 나를 위한 백 퍼센트. 현장을 위해 준비하신 백 퍼센트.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 준비하신 백 퍼센트. 이걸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다민족 선교대회 시월 십칠일입니다. 다민족 선교대회를 앞두고 어, 여러분이 이 응답을 꼭 받으셔야 됩니다. 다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그 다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이게 발견되면요, 그 한 사람을 통한 현장이 딱 그 나라, 그 지역, 그 사람을 통한 미래.
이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전문성, 현장성, 시스템, 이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인도 받아야 되죠. 성령 인도 받으면 현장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납니다. 그러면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 열매가 나옵니다. 성령의 열매. 어, 바울이 항상 하나님의 일, 사람, 장소 이걸 찾는 그 성령 인도를 받기 위해서 늘 기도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된 겁니다. 무속 현장에 흑암을 완전히 꺾어버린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 총독이 절대 망대로 딱 세워진 거죠. 이런 캠프를 시작해야 된다. 캠프. 예. 보통 그냥 가잖아요. 근데 바울은 그날 밤에요, 간절히 기도를 한 거예요. 그게 집중입니다. 예. 삼집중. 드로아의 밤에. 이런 체험을 한번 해야 된다니까요. 이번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전도 캠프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뭘 어떻게 합니까? 성령 인도 받아야죠. 전도 캠프가 뭐냐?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성령 인도 받습니까? 말씀 따라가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의 흐름을 놓치면 안 돼요. 기도 응답도 흐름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 땅끝, 다락방에서 오천 종족까지 흐름이 있어요. 우리 다락방에 지금 오기초, 캠프, 전도자의 삶, 팔미션, 이삼칠 치유, 서밋, 지금 새뜰, 삼백 퍼센트 이 흐름이 있다니까요. 예. 그리고 지금은요, 한국 시대고 다민족 시대예요. 이게 구원의 역사의 흐름이에요. 거기에 지금 저와 여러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기도를 했더니 마게도냐의 손짓을 보게 하시고, 예. 그 갔더니만 귀신 들려 점치는 여자, 온 동네를 그냥 다 혼란스럽게 만든, 그걸 꺾은 거예요. 귀신을 결박시켜버린 겁니다. 귀신이 그에게서 떠나간 거예요. 거기서 나온 제자입니다. 루디아. 안 무너집니다. 그 루디아 한 사람이 바울이 전도하는 걸 끝까지 밀었어요. 빌립보 교회. 예. 다락방하고 똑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시작입니다. 예. 완전히 우상 문제 때문에 그거는 약으로 고칠 수가 없어요. 영적 문제로 온 질병, 불치병. 예. 그걸 치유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로마도 보아하리라. 많은 역사가 일어난 이후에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풍랑을 만났을 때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삼백 퍼센트. 여러분이 이 삼백 퍼센트에 대한 말씀을 계속 좀 편집하고 기도로 설계하고 현장 디자인하세요. 예. 그래서 이번에 <clears throat> 우리 선교대회 때는 요 팀들만 예, 좀 다 분석을 해서 이 목사님께 좀 보고를 드려야 되겠다 싶습니다. 예. 전국에 예, 요 다민족 이십사 팀, 선교팀, 작품팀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곳곳마다. 제가 모르는 지역도 너무 많더라고요. <clears throat> 새로운 캠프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국의 우리 다민족 이십사 팀 새로운 캠프 세계복음화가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